저는 여기서 없애버리겠다 라고 얘기하는 듯한 느낌.
아니 근데 잘해요.
쫄았나요?
아니 안 잘했어요.
타치 걱정되는데.
그 서동현이랑은 진짜 안 하고 싶었단 말이고 재미도 겁나 없을 것 같고.
타치 뭔가 기죽어 있는 느낌 아니었어?
겁먹었어요. 얘 무섭다. <laughs> 근데 티를 안 내려고 애를 쓰는데 티가 엄청나죠 지금.
예비차가 서동현 씨 안녕하세요. 네, 너무 못생기셨는데 가면 쓸래요? 오타쿠가 여기 바꿔야 돼. 일본어 유튜브 마지막.
왜 안 바꿨어?
귀찮아요.
지금 그런 말이 나와?
냄새 맡지. 면봉 나는데 뭐가 문제인지를 몰랐어요.
모르겠어요. 그냥 오늘의 이 모습이 너무 걱정되는데 해결책을 찾아야죠. 예.
아들내미 서동현이 그만해 멍청아. 타고 다니지 엄마 차.
이따구로 음악하다가는 결국 거지.
타치야, 집에 가서도 너가 만약에 좀 더 웃기면 언제든지 바꿔. 네.
신경을 좀 많이 썼어요. 왜냐면 반드시 이겨야겠다는 의지가 이번에 너무 강하게 올라와서.
교 17세 동현이.
오케이.
제가 엄청 뭔가 걱정하고 있었단 말이에요. 오늘 오면서 생각해보니까 내가 왜 이렇게 걱정을 하고 있지? 가장 불안한 부분이 해소됐어요.
타치가 이길 것 같아요. 기대하고 있어요.
<laughs> 우리가 이기죠.
<laughs>
아까는 찢는 거였으면 이거는 가위로 잘라요. 그냥.
여기는
가위로.
최대한 즐기도록 노력할.